인천 소재 무인이동체 자율 군집제어 전문기업 파블로항공이 방위산업용 소재와 부품 정밀 가공 전문기업 볼크와 합병합니다. 파블로항공은 지난 이십이일 인천 송도 본사에서 개최된 주주총회에서 볼크 합병 안건을 통과시켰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합병은 채권자 보호 절차 공고와 이의 수렴 과정을 거쳐 구월 이십칠일 완료될 예정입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설립된 볼크는 육, 해, 공군 등 국군이 사용하는 모든 체계용 캐비닛을 비롯해 제어 장비, 구동 장비 등 핵심 방산 부품을 자체 개발하고 양산할 수 있는 정밀 가공 전문 기업입니다. 볼크는 다수의 첨단 제조 장비와 알앤디, 제조 전문 인력을 기반으로 추가 공정이 요구되지 않는 완제품을 납품하는 턴키 공급 방식을 도입해 국내 주요 방산 대기업과 긴밀한 협력 관계를 유지해왔습니다. 특히 볼크는 지난해 매출액 삼백이십육억 칠천만 원을 기록하며 이천이십삼 년 이백구십이억 구천만 원 대비 십일 퍼센트 증가해 견조한 성장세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볼크의 올해 매출액은 수주 계약 증가로 사백억 원 규모로 예상되기 때문에 최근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파블로 항공의 성장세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합병을 주도한 파블로 항공 관계자는 사십 년이 넘는 업력을 가진 강소기업을 스타트업이 합병한 케이스는 국내에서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파격적이라며 파블로 항공이 영위하고 있는 드론 비즈니스 분야와 기술력에 대한 강력한 신뢰가 합병 결정의 가장 큰 요인인 만큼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지속적인 성장 전략을 구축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합병으로 파블로 항공은 국방기술품질원과 방위사업청 등의 검증된 밀스펙 인증을 통과한 볼크의 제조 인프라를 확보하게 됐습니다. 또한 올해 초 론칭한 방산 전용 브랜드 파블로엠 시리즈의 군집자 폭드론 에스텐에스는 물론 개발 중인 중 대형 자폭드론과 정찰, 다목적 드론, inspection 전용 드론까지 대량 양산이 가능한 국내 유일의 드론 기업으로 자리매김하게 됐습니다. 아울러 파블로 항공은 독자 기술인 에이아이 기반 군집조율 기술을 고도화해 새로운 개념의 미래 전투 체계를 설계하고 기체와 소요품 전 과정을 자체 기술로 생산, 운용할 수 있는 플랫폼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김영준 파블로 항공 대표는 이번 합병은 드론아트쇼와 드론 배송 분야에서 강점을 쌓아온 파블로 항공이 방산 분야를 넘어 글로벌 무인기와 무인 로봇 산업 전반으로 진출하는 중요한 이정표라며 파블로 항공의 기술적 경쟁력에 정밀 대량 생산 능력이 더해지면서 국내외 방산기업과의 파트너십 확대와 실질적인 수주 계약을 이끌어내는 기폭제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파블로항공은 최근 국내 최초로 군집조율 기술 사 단계에 진입하며 방산 분야에서 입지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지난 유월 육군본부 초청 자폭드론 시연회에서는 군집 비행에 의한 살보 스트라이크 방식의 표적 타격에 성공했습니다. 지난 칠월에는 공군 주최 항공무기체계 기술발전 컨퍼런스 이천이십오에서 기술 성과를 공유하는 등 군집 드론 기술력을 알렸습니다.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
지금 인투TV 멤버십을 구독하시면 에이아이 학습 강의, 영상 편집 강의, 대놓고 피피엘 맛집 촬영, 원본 선공개 등 다양한 혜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더 깊이 있는 취재와 콘텐츠 제작을 위해 멤버십으로 함께해주세요.